네, 안녕하세요. 저는 가톨릭대 앞에서 네트라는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김현진입니다. 사업을 준비하면서 이곳저곳 많이 돌아다녔고 이제 그 중에 역곡이라는 상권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졌어요. 왜냐면 유동인구는 굉장히 많고 그리고 큰 대학교가 있어서 연령대 자체가 꽤 젊은 상권에 속하는데 그에 반해서 이제 개성적인 가게들은 좀 적다고 느껴졌고, 그래서 이제 더 좋은 맛과 더 좋은 가치를 가져와서 소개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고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사람들과 더 활기차게 소통하고 더 많은 사람들이 저희가 소개하고 있는 것들을 더 공감해주고 좋아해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 코로나 영향이 좀 클 것 같아요. 이제 저희가 사업을 준비할 때만 해도 확진자가 이제 매일 10명 아래 선에서 유지가 되던 때였고, 그때를 기준으로 좀 준비했던 게 있는데 지금은 아직 상황이 좋지 않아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루빨리 이제 코로나가 좀 더 정상화되어서 더 다양한 메뉴들, 더 다양한 새로운 모습들, 그런 것들을 시도하고 싶고, 그리고 특히 이제 가톨릭대 여러분이랑 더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싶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기본적으로 커피에 조금 집중을 하는 가게다 보니까 커피에 대한 다양한 가치들, 더 다양한 모습들을 전달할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코로나 이후에 들어온 가게다 보니까 코로나 이전의 역곡이 어땠는지가 많이 궁금해요. 이제 대학가는 얼마나 활기차고 시장에 사람들이 바글바글한 모습, 그런 것들이 좀 많이 궁금한 것 같아요. 카페는 추천드리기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아무래도 지금 카페가 상권의 크기에 비해서는 조금 많이 있는 편이라고도 생각을 해요. 그래서 카페는 조금 추천을 못 드리고 있고, 이제 역곡에서도 좀 다양하게 북부도 있고 남부도 있고 다양한 곳들이 있으니까 많이 돌아다녀 보시고 천천히 결정하셨으면 좋겠어요.
역곡에 좋은 곳들이 많은데 기존에 많이 다니시던 곳들보다는 좀 새로운 곳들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제 새로 생기는 후식당이나 오무야, 케이키야 이런 곳들이 새로 생겨나면서 이제 저희도 생긴 지가 얼마 안 됐지만 저희를 비롯해서 이렇게 새로 생겨나는 가게들이 이제 역곡의 새로운 분위기를 만들어낼 거라고 기대하고 있어요. 음식점이나 카페에서 일한 경험은 많은데 이제 직접 제가 뭔가를 만들어서 판매하는 거는 여기가 처음입니다. 저희가 있는 위치에서는 일단 전체적인 연령대가 어리다는 점, 대학교 앞이다 보니까 이제 20대 분들이 많고, 그리고 이 주변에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에 비해서 초등학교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젊은 부부분들이 많다는 거, 그런 점인 것 같아요. 이제 역곡에서 시간을 많이 보내는 거에 비해서 이제 밖에 나갈 수 있는 횟수가 굉장히 적어요. 여기 이제 안에 있어야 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사랑하는 역곡의 다양한 모습들이 궁금해요. 이제 여기는 뭐 노을이 질 때 석양을 바라보기 좋다던가, 여기는 단풍이 가을에 잘 들어서 이쁘다던가 그런 것들이요. 상업적인 느낌이 강한 곳보다는 좀 이제 좀 자주 들어가서 둘러보기 좋은 그런 공간이었으면 좋겠고요. 사실 상인만을 위한 공간보다는 역곡 주민들과 다 함께 이제 어우러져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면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선 저희 이제 가게의 이름부터 소개를 하자면 네트는 독일어인데요. 기분 좋은이나 친절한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카페라는 공간이 일상과 비일상 경계에 좀 놓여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대학 가면서 이제 주민분들이 많은 이런 단골이 많은 상권에서 이제 일상적으로 소비하는 커피 한 잔으로 하루하루의 이제 분위기나 기분이 달라질 수 있는 그런 공간이나 그런 커피, 그런 음료를 제공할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고 있고요. 저희가 사용하는 원두들은 이제 국내외를 통틀어서도 거의 가장 높은 가격대에 있는 커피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조금 특별한 커피들을 조금 더 합리적으로 소개하고 싶었어요. 가격대를 조금 더 낮게 잡고 이제 테이크아웃 할인까지 붙여서 좀 더 편하게 접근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었고, 카페라는 공간은 아무래도 테이크아웃 제품을 많이 사용할 수밖에 없는 공간이다 보니까 저희는 처음에 기획할 때부터 테이크아웃 제품은 웬만하면 친환경 제품을 사용하자라고 생각을 했고요.
친환경 제품을 사용하는 게 사실 저희 같은 작은 카페에서는 좀 부담이 될 수 있는데 최대한 이제 이 가치를 지켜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비슷한 면에서 이제 동물복지 우유 같은 것도 일반 소비자분들이 조금 더 편하게 접근할 수 있게 이제 소개를 해드리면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좋은 커피와 디저트 정성스럽게 준비해 놓을 테니까 많이 찾아와서, 그리고 궁금하신 점은 언제나 편하게 여쭤봐 주시면 저희가 이제 설명 잘 드릴 수 있도록 항상 머릿속으로 연습하고 있으니까 많이 물어봐 주세요. 감사합니다.